나왔다! 보호 피로엣. 이거 나쁘지 않아. 특수공격을 사용하는 동안, 두 번째 스타파워가 나와버렸네? 하나만 더, 하나. 또 나왔어! 좋아, 좋아, 좋아. 스피디 스로우. 돈도 벌써 오! 나왔다. 벌써 3개! 벌써 3개. 자, 벌써 또 나왔어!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와, 4개. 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오랜만에 브롤스타즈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역시 상자깡을 하려고 왔는데, 자, 많이 바뀌었죠? 지금 약간 시스템도 많이 바뀌었고 새로운 캐릭터도 나왔는데, 이 새로운 캐릭터 써봤는데 이런 쓰레기 중에 이런 쓰레기는 처음 봤어. 와, 이거는 진짜 못 쓰겠던데? 어딨냐 이 캐릭터. 캐릭터 어딨지? 심지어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 이거 몇 번 해봤는데 이거 절대 못 쓰겠던데? 이거 쓰레기야, 쓰레기. 완전 쓰레기. 틱이야. 이름도 틱이야. 이 틱밖에 안 돼. 자, 일단은 카드깡으로 다 아이템 좀 먹어봅시다. 아, 근데 진짜 많이 모았죠? 대형 상자 12개, 187개 브롤 상자. 이거는 게다가 맞아, 스타파워도 나왔거든요? 새로운 건데, 이게 좀 약간 신기한 거는 캐릭터가 나온 캐릭터도 있고 안 나온 캐릭터도 있어. 근데 이 나온 캐릭터들은 뭐지? 잠깐만. 이거 HP가 40% 이하로 떨어지면 즉시 100%를 회복합니다. 20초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사기 같고, 이건 또 뭐야? 곰의 공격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앞발 휘두르기 간의 간격이 50% 감소합니다. 이게 뭔 소리지? 뭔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것도 특수 공격을 사용하는 동안 입는 피해량이 30% 감소한다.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세 캐릭터? 세 캐릭터만 있는 것 같아요. 뭐 다른 캐릭터도 이제 좀 나올 것 같고, 일단 내가 상자깡으로 열어줘야지. 갑시다. 좋아, 좋아. 오늘 상자 다 까버린다. 자, 오늘 업그레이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돈도 되게 많아가지고 업그레이드도 다 살 수 있을 것 같고. 좋아, 좋아. <gasps> 야, 보석 봤어? 12개 나왔어.
와, 많이 나오는데? 좋아요. 좋아, 이제 시작이다. 시작이야. 자, 아, 슈퍼파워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나올 확률은 1%거든요? 그러면은 1%, 아, 100개를 까야, 100개당 하나가 이상이 나와야 이득이다. 자, 그럼 200개 까는 거니까 2개는 나와줘야 돼. 자, 제발. 제발. 저기요. 자, 제발. 야. 자, 벌써 633개, 370개, 645개고요. 자, 돈 다 모이는 대로 바로 캐릭터 하나 사줍시다. 업그레이드 다 해줍시다. 좋고. 근데 예전보다 스타파워가 더 안 나오는 것 같아. 원래 잘 나왔었는데. 좋아. 자, 벌써 근데 보석 31개까지 모았고. 좋고요. 아, 이거 언제 다 까지? 빨리 좀 까자. 150개 남았어. 150개 남았어. 자, 스타파워 솔직히 100개 전까지는 나와라. 100개 전까지는 스타파워 하나 나와주라. 나왔다! 보호 피로엣. 이거 나쁘지 않아. 특수공격을 사용하는 동안, 두 번째 스타파워가 나와버렸네? 보호 피로엣. 아, 무조건, 아, 이게 랜덤으로 나오는구나. 좋아요. 좋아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 방어력이 30%, 아, 방어력 30%라 피해량이 30% 감소하는 거. 일단 하나 나왔고, 하나만 더, 하나, 또 나왔어! 좋아, 좋아, 좋아. 스피디 스로우. 아, 그럼 칼, 스타파워 다 모았죠? 좋았어. 너무 좋고요. 좋아. 벌써 스타파워가 2개 나왔으니까 개이득이다. 여기서 욕심을 하나만 더 내서 하나만 더 뽑아주면, 하나만 더 뽑아주면, 잠깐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이제. 자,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gasps> 좋아, 좋아. 아, 뭐야? 둘 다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 하나밖에 장착이 안 돼? 와, 이런.
Chew on this!
아, 홈런 게이지가 가득 차면 이동 속도가 15% 증가합니다. 아, 그래? 이거 스타파워를 또 동시에 장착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와, 이렇게 상수를 부린다고? 좋아요. 자, 캐릭터 다 사주고. 자, 이제 돈, 자, 이제 보석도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 다 뽑고 나면은 보석 한 80개 정도 되겠다. 운 좋으면 100개. 자, 가봅시다. 자, 아직 100개 남았어. 아, 스타파워 2개! 2개만 더 나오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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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솔직히 이거 나온 거 약간 별론데? 한 캐릭터가 다, 결국 한 캐릭터밖에 안 나온 거잖아. 골고루 나와야 되는데. 자, 좋고요. 가봅시다. 보석만 잘 나와준다면 뭐 돈도 벌써 오! 나왔다. 벌써 3개. 벌써 3개. 아, 100개 깠는데 3개 나왔어요. 좋아, 좋아. 좋고, 좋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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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좀만 기다려보자. 벌써 완전 개이득이야. 자, 66개 남았고. 자, 업그레이드도 거의 다 돼가는데? 와, 근데 돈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자, 좋고요. 87원씩 나오고, 89원, 40원, 33원. 솔직히 80원, 100원 정도까지 나오면은, 거의 80원 나오면은 게이득 아니야? 자, 좋고요. 보석 좋고, 보석 벌써 70개. 좋고. 아, 너무나 좋은 것. 아, 하나만 더 나와주라. 스타파워 하나만 더. 40개. 40상자 남았고. 좋고요. 보석은 74개.
와, 벌써 카드 1300개, 1324개. 좋아. 아, 오늘 10레벨 다 못 찍나? 아, 뭔가 애매할 것 같기도 하고요. 좋고. 자, 벌써 오, 또 나왔어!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와, 4개. 와, 완전 게이득. 스타파워 4개. 아, 너무나 좋은 것. 마지막 욕심 하나만 더? 제발. 와, 업그레이드 다 했어, 심지어. 자, 마지막 brawler 업그레이드도 다 해주고요. 어딨냐? 어딨냐? 아, 좋았어. 자, 업그레이드 한 번에 10까지 다 찍어주고, 아, 9까지 다 찍어주고. 아, 스타파워를 찍어줘야 되는데. 아, 그러면 이거 공격력 얼마까지 올라간 거야? 자, 캐릭터 어딨지? 공격력이 896. 아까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래, 좋았어. 자, 마무리 상자깡 가봅시다. 와, 보석도 100개 벌써 돼버렸고요. <gasps> 119원 미쳤다. 와, 돈 나오는 거 봐. 미쳤다니까. <gasps> 93원, 51원, 88원. 좋았어. 마지막 제발! 안 나왔네. 안 나왔네요. 아, 좋았어. 아, 근데 그리고 21점만 더 모으면은 벌써 또 12,000원이 트로피 1200개가 되기 때문에 메가 상자를 하나 또 깔 수 있어요. 이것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자, 1000점, 2000점, 2500점만 되면은 다 할 수 있다. 아, 오늘은 완전 개이득인데? 너무 좋은데요? 자, 여기까지 합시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brawler, 잠깐만, 상점에서 이거 뭐냐, 스타 상점이 있는데 스타 상점도 하나 사고 싶긴 하거든? 브롤 스킨 정보는 brawler 전용 외형, 전용 이펙트, 전용 애니메이션, 전용 사운드 효과, 전용 목소리까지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나중에 합시다. 뭐 지금 말고 나중에 뭐 좋은 캐릭터 있으면 또 사면 되니까. 자, 여기까지 합시다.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